안녕하세요, 헤하. 오늘은 헤일리와 함께 올해 구월부터 내년에 나오는 최고의 기대작 다섯 가지 게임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헤일리와 함께 가보실까요? Go go go! 첫 번째 기대작 게임은 바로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세븐은 천구백구십칠 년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등장한 알피지 게임입니다. 당시 플레이스테이션 성능을 최대로 활용해서 쓰리디 폴리곤 기술과 화려한 씨지 영상을 이용한 연출은 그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파이널 판타지 세븐은 게임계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작품입니다. 그런 최고의 게임이 바로 내년에 리메이크되어 나온다니 정말 팬들은 이보다 좋을 수는 없겠죠? 이번 작품은 단순 이식이 아닌 원작을 바탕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제작하였고, 게임의 시스템과 줄거리를 비롯한 여러 부분들이 일부분 또는 완전히 변경되었으며 원작을 개발했던 개발진들이 거의 다 참여했다고 하니 팬들은 더욱더 기대가 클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파이널 판타지 세븐은 하나의 타이틀이 아닌 여러 개의 에피소드 타이틀로 분할 판매를 한다고 발표를 해서 많은 팬들에게 욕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도쿄 게임쇼에서 새로운 영상을 선보이며 분할 판매로 화가 난 팬들조차 돌아서는 분위기였습니다. 아무튼 이런 엄청난 게임을 리메이크 해준 것만 해도 저 헤일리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따로 영상을 제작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럼 최근 도쿄 게임쇼에서 공개된 영상을 끝까지 함께 보실까요?
두 번째 기대작은 바로 라스트 오브 어스 투입니다. 일명 라오어 투로 통하죠. 라오어는 소니의 자회사 너티독에서 만든 플스 독점 게임입니다. 라오어는 플스쓰리 막바지에 등장한 최고의 게임이며 이천십삼 년도 최다 고티를 수상하였고 나온 지 일주일 만에 백삼십만 장 이상을 팔아치우며 신규 아이피 게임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게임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라오어는 스토리 위주의 게임답게 등장인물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요. 등장인물들을 연기한 성우들의 열연으로 게임을 빛나게 해주었고 조엘을 연기한 트로이 베이커와 엘리를 연기한 애슐리 존슨은 각각 브이지엑스에서 뽑은 이천십삼 년도 올해의 남자 성우상과 이천십삼 년도 올해의 여자 성우상을 수상하였다고 하니 얼마나 공들여 만든 게임인지 아시겠죠? 이처럼 엄청난 기대작 라오어 투가 내년 이월 이십일일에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정보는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공개된 영상으로 보아 엘리의 성장한 모습과 조엘의 늙은 모습, 다양해진 잠입 액션과 새로운 등장인물, 그리고 더욱더 무서워진 새로운 감염체들의 등장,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멀티플레이가 없다고 하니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싱글 플레이는 엄청나게 공들여 나올 것 같습니다. 최고 기대작 두 번째는 바로 라오어 투였습니다.
세 번째 기대작은 바로 닌텐도의 간판 게임 포켓몬스터 소드앤실드입니다. 포켓몬 시리즈의 팔 세대 게임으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발매 예정입니다. 아직도 포켓몬의 인기는 세계적으로 엄청난데요. 전작의 포켓몬 렛츠고 편도 엄청나게 재미있게 해서 이번 소드앤실드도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소드앤실드는 칠 세대에서 없어졌던 체육관 시스템이 부활했고 렛츠고 시리즈에서 나온 심볼 인카운트 시스템이 확인되었으며 렛츠고보다 한층 더 파워업한 그래픽과 신규 배틀 시스템인 다이맥스 시스템 등장, 그리고 새로운 포켓몬과 전설 포켓몬이 나온다고 하니 엄청 기대를 할 수밖에 없겠죠? 최근 영상에는 파오리의 진화형인 창파 나이트가 등장했습니다. 이처럼 전작보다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포켓몬스터 소드앤실드가 세 번째 기대작이었습니다. 네 번째 기대작은 바로 일본 국민 알피지라고 불리는 드래곤퀘스트 십일 탄입니다. 파판과 더불어 최고의 제이알피지 게임입니다. 플스포 버전으로 벌써 발매가 되었지만 이천십팔 년도 도쿄 게임쇼에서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것도 칠십삼 가지 추가 변경되었다고 하니 거의 완전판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많은 점이 추가되고 바뀐다는 것, 저 헤일리도 아직 안 해본 게임이라 이번 스위치판을 살 예정입니다. 이번 스위치판 드래곤 퀘스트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탈 것 도입 쓰리디 모드와 투디 모드 중 원하는 모드로 진행이 가능한 점, 그리고 일본 음성 추가, 그리고 한글화 역시 드퀘 팬이라면 살 수밖에 없겠죠? 제이알피지 최고의 기대작인 스위치판 드래곤 퀘스트 십일 탄이 네 번째 기대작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기대작은 바로 코에이 테크모 회사 팀 닌자팀에서 개발한 인왕투입니다. 인왕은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알피지 게임으로 소울 시리즈와 닌자 가이덴 귀무자 시리즈와 유사한 점이 많은 게임입니다. 헤일리도 일 편을 무지 재미있게 플레이해서 그런지 이 편도 무지 기대를 하고 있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아직 많은 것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도쿄 게임쇼에서 공개된 영상을 보니 엄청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보스가 나올지, 또 어떤 무기가 추가될지, 인왕의 유니크한 근접 액션 등 너무 기대가 됩니다. 스토리는 전작과 이어진다고 하니 전작을 안 해보신 분들은 전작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코에이 테크모 회사의 액션 게임 인왕이 헤일리가 기대하는 다섯 번째 게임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헤일리와 함께 최고의 기대작 다섯 가지 게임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을 기대하시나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